할렐루야. 오늘 아침 묵상 함께 나누실 말씀은 스가랴서 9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우리가 믿음 안에 온전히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여러 주변의 이방 나라들에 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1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히드락 땅에 내리고 다메섹에 머물렀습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는 무거운이라는 단어와 함께 쓰였습니다. 단순한 선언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가 드러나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 보게 되는 권위의 말씀이 선포된 것입니다. 스스로를 지혜롭다 여기면서 강력한 요새를 건축했던, 그리고 또 물질을 축적했던 두로와 시돈도 심판을 당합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이 사실 이전에 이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많이 책망을 하고 끊임없이 그들의 교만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들을 귀가 없었습니다. 상업으로 쌓은 부와 명예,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불에 삼킨다 말씀합니다. 아무리 나라가 부강하고 잘 살아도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나라는 결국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개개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남학생들과 여학생들이 같이 한데 어우러져서 길을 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괜한 선입견이 앞서서 저 친구들이 이 시간에 학생들이 나올 시간이 아닌데 여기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보았는데요. 그 가운데 선생님으로 보이시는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저의 그런 선입견의 부끄러움을 느끼면서 그 모습이 한순간에 좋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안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학생들은 선생님의 지도와 권위 아래에 순종하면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권위 아래에, 살아계심 아래에 순종하는 삶이 안정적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나의 경험, 나의 지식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5절부터 보니까요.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아스돗 이런 땅에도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있을 것을 말씀합니다. 이 모든 도시들이 블레셋의 주요한 도시들입니다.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이 두로가 멸망하면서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권위가 무너지고 주민도 몰락합니다. 소망도 끊어집니다. 그렇게 블레셋을 하나님이 그 교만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블레셋의 땅에서 하나님은 회복을 말씀 약속하십니다. 그렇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 회복의 약속은 블레셋에 흐르는 그 피가 제거되고 가증한 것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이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영원한 것이 이 세상에 있음같이 그렇게 믿고 사는 사람들은 참 미련한 것입니다. 영원히 살 것 같이 사는 것은 불행한 것입니다. 아등바등 살면서도 끝내 남은 것이 없다는 것을 결국에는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교만이 없어야 됩니다. 내 머리와 경험을 의지하거나 신뢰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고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내 주님이 하시고, 끝내 주님이 심판하시고, 끝내 주님이 재정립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다 하는 그 마지막 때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세를 향해 달려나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을 대적하고 약속의 말씀을 받은 백성들을 무시하고 멸망케 했던 하나님 그 모든 이방 나라들을 주님께서 끝내 심판하시는 말씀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교만과 그들의 아집, 주님께 들을 귀가 없었던 그들의 무지함, 하나님 우리 가운데 반복되지 않도록, 그래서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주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주님 아는 것이 가장 명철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을 더 가까이하고 주님을 배우고 주님의 권위와 살아계심을 잠잠히 고백할 수 있는 우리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